이거 봐. 화면 다 가려. 아마 그냥 밑에다가 내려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7주년을 뜯어볼게요.
좋아요.
키링이랑 어쩌고 저쩌고. 와, 진짜 많아. 아, 이거 저기다. 하연이 거다.
오!
그 파샤 집어넣는, 어?
아이랑가요? 아이랑?
아니, 그 파샤 집어넣는 그 두 개짜리 있었잖아.
아.
그거 왔고요. 키링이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잠깐만 찾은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보여? <laughs> 보여? 이 어마무시한 양? 이미씨의 소원대로 또 팀, 또 팀, 또 팀. 보이나요? 이게 근데 확실히 키링이 진짜 예쁘게 나왔다. 나 안 뜯을게. 너네 거. 내 거 있다. 포탄 남자 거 뜯어볼게요. 근데 들어온다 하지 않았나? 파샤는 애니메이트 들어온대 결국에. 아, 뭐야. 한 겹 더 있어. 여시. 오! 야, 이쁘다. 예뻐, 예뻐. 봐봐. 세 개 결국에 겹쳐지긴 하는데 필름이 붙어 있어요. 어쩐 일로. 근데 일스타 이제 필름 붙여서 내려나 봐. 아크릴 다 필름 붙어서 왔어, 이번 것도. 근데 이 위에 이쪽에는 필름 없고 바로 아직 안 깠어. 이쪽에는 필름 없고 여기 밑에 아크릴은 다 필름 붙어있는 것 같아. 아, 진짜 예쁘다. 전신이라 가지고 일러 싹 다 예쁘게 나왔고. Cute. 그리고 이 코인. 아! 코인 앞쪽엔 사인 들어가고 뒤쪽엔 사인 안 들어갔어. 그리고 햇님. 예쁘네요. 키링이 실물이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. 그 아크릴은 아니나 다를까 그냥 저냥? 아크릴 굳이 안 샀어도 <laughs> 그렇게 막 실망하진, 아니 저 뭐야, 아쉬워하진 않았을 것 같은 느낌? 금색 유사. 리츠.
어디?
그리고 아마기, 히로큰, 나기사, 아이라, 푸카. 푸카 이쁘다. 스바루. 귀엽다. 스바루가 여기도 별이고 여기도 별이라 가지고 텐쇼인 토리. 그리고 또 하나의 줬던 남자. 키링 이게 끝. 쉬고 에또. <laughs> 그니까 주인이 그냥 눈에 보임.
나 어제 캠비치 실물 봤는데 개 이쁘던데? 그냥 유리알이던데?
캠비치 예뻐. 진짜 예쁘게 나왔어. Oh yeah. 바로 우리 거 나왔고. 아, 일단 나기사. 아크릴. 이게 아크릴. 근데 지금 보이나? 딱 손바닥만 하고 손만 하고. 생각보다는 작아. 생각보다는 작은데 와, 살짝 그거 같아. 트로트 가수분들이 입는 반짝이 옷 알지?
칭찬이지?
<laughs> 나는 모르겠어. 뒤에 알갱이가 여기가 되게 굵어가지고 입자가 엄청 굵은 그런 sparkle이 봉봉봉봉봉봉봉 들어가가지고 유사가 이게 유속도 엄청 느리고 그리고 그냥 <laughs> 굳은 것 같은 느낌? 그렇게 예쁘지 않아. 엄청 예쁘진 않아. 아니 이게 가격이 좀 비쌌잖아. 2만 얼마 했잖아. 2천 몇 엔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별로야. 아, 진짜 확실히 이번 거 그렇게 엄청 예쁘게 안 나온 것 같아. 키링 애니메이트 가서 있으면 사라고? 알겠어. 니네끈. 이봐, 유속이 진짜 엄청 느려. 이거 그냥 뒤에 글리터 안 넣고 그냥 이 오로라만 해가지고 냈으면은 차라리 그게 더 예뻤을 듯. 글리터 싹 다 빼버리고 싶어 그냥. 안 예뻐.
이 정도냐고.
아니 왜냐면 배경이 오로라잖아. 배경이 오로라인데 오로라 앞에 글리터 바바바바 들어가니까 되게 배색이 조잡해 보여.
음, 너무 과하구나.
아이라 히로. 마지막 한 통이야. 뚜까 스바르. 아들 안 보고 갔네. 엥, 근데 스바르는 좀 예쁜데? 그런가 봐. 에이징 히로. 히로 도대체 몇 개야?
그리고
미찡.
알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다 깠어.
깎아드렸어요.
에휴, 미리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야 하고 앉았노. 근데 바라라서 그렇게 걱정은 안 돼. <laughs>
아, <laughs> 특허잖아.
바라잖아. 바라 항상 나한테 잘해주거든. 과금하고 올게. <laughs> 돈이 빠져나갔고요.
<laughs>
하하하. 하하하. 기쁘다.
그것까지 하면 최종적으로 두충고, 아니 두충고 충전센터 해가지고 하면은 한 7, 8% 할인율로 들어간대. 원가에 비해.
일단 이브 의상을 샀고요.
근데 이발하니까 금방 나올 거야.
맞아. 가보자!
파이팅!
바라야! 바라야! 엄마 힘들게 하지 말고 빨리 나와라. 제발. 가보자!
얘 코즈프로 뜰 거라고.
네, 금봉. 아이씨. 이거 말고 옷 갈아입고 와. 별 2개 더 달고 와. 아, 좀 길었던 것 같은데. 아이씨.
君が呼んでくれたの。何か気づいたことでもあったかな。この衣装も素敵だね。
아. 저 못하겠어요. 저 못하겠어요. 못합니다, 이제. 안 할래. 안 하고 싶어. 제발. 아. 아. 아, 힘들어. 그만하겠습니다. 못하겠어요. 140연 돌렸고, 너 이번 거 그냥 넘겨야 될 것 같아. 아, 나 너무 힘들다, 진짜. 그만 돌릴게요. 괴롭다, 괴로워. 뜯던 택배나 마저 뜯읍시다. 하하하, 하하하. 뭐 시켰는지도 모르겠어, 이제 진짜. 내 거 아마 아닌 것 같긴 한데, 이게. 캔이랑 미쿠. 캔 배지가 왔어요. 스가오구나? 예쁘다. 아니, 제가 결국에 아이나나 애니를 보고 있거든요, 열심히. 하루카를 잡아버렸고 <laughs> 시작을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하루카 배지랑 이 친구는 하루카 누이입니다, 무려. 아, 귀여워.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어떡해. 하루카 원누이 샀어요.
못누이가 종류가 두 개인데, 아, 폭신폭신 귀엽다. 아, 진짜 귀엽다. 못누이가 종류가 두 개인데 이 와루몬이랑 웃고 있는 못누이가 있거든요. 이 웃고 있는 못누이가 진짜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고 있는데 꼭 사고야 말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여기다가 달아주려고 했는데 너무 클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<laughs> 제 둘째 아들이 되었습니다.
エデンの一員として胸を張れる仕事をしてきます。
이스미 하루카.
任務完了であります。
아, 귀여워. 유메노나카 누이랑 키라도르랑 우시나나 3개 세트로 샀는데 우시나나만 남기고 나머지 친구들은 보낼 거예요. <laughs> 아, 근데 또 귀엽네 막상. <laughs> 벗겨지나요? 안 벗겨지나? 안 벗겨지겠지? 응, 안 벗겨지네. 아, 진짜 귀엽다. 그리고 진짜 작아. 아, 작아. 이거 봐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드디어 옷을 입힙니다. <laughs> 이렇게 입힐 겁니다. 히힝. 짱 귀여워. 이거 보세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귀여워.